자기주도 학습을 도와주는 키위수학. 자, 고등학교 수학 이 다섯 번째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계속 뭘 하고 있냐면요. 그렇죠. 예, 함수의 극한과 연속을 다루고 있죠. 그래서 자, 지금 이제 이 함수의 여러 형태 중에 자, 이번 시간에는 예, 자, 영분의 영인 형태, 그 다음에 무한대분의 무한대인 형태, 이런 함수의 극한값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한번 자, 다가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자, 영분의 영꼴이라는 얘기는 이게 이제 원래 우리가 이런 걸 배웠어요. 그 극한값의 성질에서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fx 나누기 gx가 있다라고 하게 되면, 자, 이제 대전제는 뭐죠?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수렴하는 함수여야 되는 거죠. 수렴하는 함수일 때, 자, 이거 자, 분자랑 분모 각각의 극한값을 계산해 가지고 나누면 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fx 나누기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요 지엑스를 따로따로 구해가지고, 자, 그럼 이제 우리 에프엑스의 x가 무한대로 갈 때 그 극한값을 알파라 하고, 그다음에 우리 지엑스는 베타라고 해보자. 그럼 여기서 이제 베타는 분모니까, 자, 베타는 이게 영이 되면 안 되겠죠, 그죠? 자, 근데 이게 알파랑 베타가 모두 다 이제 영이 나오는 이런 상황에서는 자, 이 산식을 쓸 수가 없다는 사실이죠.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그럴 때, 그죠? 그럼 문제가 되는 게 뭐예요? 여기 요 분모가 지금 영이 되면 안 되는데 영이 돼가지고 문제가 되는 거잖아, 그죠? 자, 그러면 이제 분모가 영이 되는 그 인수를 없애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죠? 그럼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돼? 분자 분모에 이 분모의 인수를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럼 이제 결국은 방법은 하나밖에 없죠. 결국은 그렇죠. 약분을 해야지. 약분. 약분해야지 이제 분모가 없어지겠죠. 그럼 약분하려면 만약에 다항식의 경우에는 자, 인수분해를 해서 자, 이제 약분하는 방식으로 가는 거고요. 만약에 근호가 있다, 무리수가 있을 경우에는 이 무리수가 있는 쪽을, 그죠? 이걸 유리화해 가지고 자, 이렇게 약분하는 방식으로 가야 되는 거니까 결론은 영분의 영꼴의 함수가 만약에 떴다. 그러면 그때는 자, 약분을 해야 되니까 만약에 다항식이라면 인수분해를 하시고, 그다음에 이게 만약에 근호가 있는 무리수가 있는 쪽이라면 자, 이걸 유리화를 해가지고 자, 약분하는 방식으로 접근하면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죠? 자, 이제 이게 무슨 소리인지 한번 문제를 한번 보죠. 자, 그래서 기본 문제 보시면 극한값을 한번 계산해 보라고 하면서 자, 이제 일 번 문제를 제시했습니다. 그죠? 자, limit x가 이로 가니까 x가 이로 간다는 얘기는 자, x 마이너스는 영이라는 얘기네. 그다음에 x제곱은 사고 자, x는 이니까 사에서 이를 두 번 빼게 되면 이것도 영이죠. 그럼 이게 이제 영분의 영꼴인 거잖아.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게 다항식이니까 당연히 자, 방금 우리가 봤듯이 자, 약분을 하려면 다항식은 어떻게 해야 된다고? 요 전 단계에서 그렇죠. 인수분해를 해야 돼. 인수분해. 예. 그럼 인수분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자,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는 요게 이제 이 곱하기 일이고 여기 마이너스가 붙었으니까 큰 수 이에다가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겠다. 그죠? 그럼 x 마이너스 이에 자, x 플러스 일에 인수를 이렇게 자, 인수분해가 되는 것이고, 아, 그럼 이제 어떻게 됐어요? 얘랑 얘가 이렇게 인, 자, 약분이 되네. 그죠? 그럼 결국은 자, x가 이로 갈 때 자, 이 함수는 x 플러스 일로 저렇게 간단하게 정리가 되는 것이고, x가 어디로 근접한다고요? 이로 간다고, 이로. 그죠? 자, 그럼 이제 요 y는 y는 에프엑스인데 요 에프엑스가 지금 x니까, 그죠? 요 그래프로 간단하게 그려보면 자, 이런 함수죠, 그죠? 그래서 자, x가 이가 아닌데 이로 가까이 무한히 근접하게 되면 당연히 y는 x니까, 그죠? 요게 F, 에프엑스 값은 이가 될 것이고 요 이로 자, 무한히 근접하게 될 것이므로 자, 그 극한값은 얘는 이가 될 것이고 그래서 이에다가 이를 더하면 정답은 삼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그죠? 예. 두 번째. 두 번째 문제도 보시면 x가 이제 이로 접근하게 되는데 루트 안에 여기다 이를 집어넣어 보시면 이는 사, 이 플러스 이는 사니까, 그죠? 사는 이잖아. 이에서 이를 빼면 영이죠. 그 다음에 x도 어, 분모도 x가 이니까 x에 이를 집어넣으면 이 빼기 이는 영이니까 영분의 영 꼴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죠? 근데 여기 지금 보니까 분자에 지금 무리수가 있으니까 무리수가 있는 쪽을 어떻게 한다? 아, 유리화한다. 그래서 이 분자를 유리화한 다음에 이것도 뭐를 기대해야 돼요? 예, 약분을 기대해야지. 약분을. 그죠? 예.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제 분자가 얘야, 얘. 그죠? 예, 그러니까 여기에 이 켤레복소수 같이, 그죠? 자, 이거 뿌라마이나 뿌라마이니까 얘 이제 플러스로 바꿔가지고 이렇게 플러스로 바꿔서 자, 루트 x 플러스 이 플러스 이를 요 이제 분자 분모에 각각 곱해주는 거죠. 예. 자, 그럼 이제 분자를 한번 정리해 보면 분자는 루트 x 플러스 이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가 튀어나오겠다, 그죠? 이의 제곱이니까, 그죠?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 얘는 자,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사가 될 테니까, 그죠? 루트가 벗겨져가지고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얘가 바로 얘죠, 얘. 이렇게 정리가 된다는 얘기야 지금, 그죠? 그 다음에 자, 분모는 자, 그대로 이렇게 썼어요. 예. 자, 이렇게 이제 쓴 상태에서 딱 보니까 뭐가 됐어요? 아, 이게 약분되네. 그래서 자, 얘랑 얘가 이렇게 딱 약분된다는 게 딱 보이죠, 그죠? 예. 그럼 이제 얘만 계산하면 되겠다, 그죠? 그럼 자, x가 지금 이로 무한히 가는 거니까 자, x에다 이를 집어넣으면 이 플러스 이는 사고요. 루트 사는 이니까, 그죠? 자, 이 플러스 이는 자, 분모는 이가 분모는 사가 되는 것이고 이 플러스 이는 사. 그다음에 자, 분자는 일이어서 사분의 일로 자, 이 극한값이 극한값 사분의 일로 수렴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그죠? 예. 자, 그래서 요거는 지금 무슨 꼴이에요? 예, 얘는 영분의 영 꼴, 그죠? 그럼 이제 어떻게 한다? 자, 만약에 다항식일 경우에는 그렇죠. 이렇게 인수분해를 해가지고 약분을 기대한다. 이게 만약에 무리수가 들어있는 식이라면 자, 분자나 분모에 그 무리수가 들어있는 그 부분을 유리화해가지고 자, 약분을 기대한다. 그래서 극한값으로 자, 이렇게 접근하면 된다는 자, 요 사실을 아까 우리 이론적인 내용을 이렇게 문제를 풀어보면서 자, 이해할 수가 있겠네요. 그죠? 자, 두 번째는 이번에는 이제 뭐예요? 이번에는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죠. 그래서 이건 둘 다 이제 발산하는 꼴에 분자 분모를 가지고 있는 형태의 함수입니다. 그죠? 어떻게 하느냐? 자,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분모예요. 분모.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자, 분모랑 분자를 함께 나눠준다는 사실입니다. 그죠? 자, 이게 이제 뭔 얘기냐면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이런 그 x분의 일의 함수를 한번 배운 적이 있잖아요. 그죠? 앞선 시간에. 요 그래프가 어떻게 돼요? 얘가 그래프가 자, 이런 식으로 그려지죠. 그래프를 그리게 되면, 그죠? 그래서 x가 무한대로 간다는 얘기는 자, x가 자, 이쪽으로, 그죠? 양의 방향으로 플러스, 플러스 방향으로 한도 없이 커지게 커지게 한다는 얘기고, 그럼 이럴 경우에 이 함수는 자, 어디로 수렴을 하냐면 쭉 가가지고 자, 이렇게 영에 수렴하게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x분의 일 형태의 함수가 x가 양의 방향으로 끝없이 무한대로 커지게 되면 이게 영이라는 사실을 자, 이용하기 위해서 결국 이제 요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누어서 자, 이런 형태로 가겠다. 이렇게 이제 일단 문제를 풀어보면 알아야 아시겠죠? 그래서 자, 요거 우리가 예전에 봤던 자, 요 그래프랑 요 공식을, 그죠? 요 공식 잘 기억해 주시고, 자, 이제 최고차항으로 분자 분모를 나눈다는 얘기는 결국 이제 이 의미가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분자의 차수와 분모의 차수가 만약에 같다. 그럼 이제 분모도 x 뭐 x x에 관한 방정식이 이게 이 차식이고 분자도 이 차식이라면 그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 비가 바로 이제 극한이 되는 것이고요. 만약에 반대로 분모의 차수가 같다, 분모의 차수가 분자의 차수보다 높다는 얘기는 자, 이런 경우를 얘기하는 거죠. 그럼 당연히 영이 되는 거지, 그죠? 반대로 이제 분자의 차수가 높게 되면 그때 이제 발산하게 되는 거죠. 예. 뭐 이런 얘기죠. 그래서 만약에 x제곱, 음, x제곱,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고 분모가, 그죠? 네, 분자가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근데 이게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이건 이제 둘 다 발산하는 형태, 그죠? 자, 이런 그 함수 형태잖아, 그죠? 그럼 얘는 정답이 뭐란 얘기예요? 요게 이분의 삼이 정답이란 얘기고, 그죠? 그 다음에 분자랑 분모의 차수를 비교하니까 분모가 더 크다. 그럼 요게 이제 x, 삼 엑스 제곱이 아니라 요게 삼 엑스다. 삼 엑스 마이너스 오다. 이렇게 한번 정리해보죠. 예. 바꿔서. 그럼 이제 분모의 차수가 지금 더 반대로 큰 경우잖아요. 그죠? 그럼 이럴 때는 영이 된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반대로 분자의 차수가 높다. 그럼 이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오인데 분모는 자, 이 엑스 플러스 오다라고 하게 되면 자, 분자의 차수가 분모보다 더 높죠, 지금. 그죠? 그럼 이럴 경우에는 이게 발산이라는 얘기예요. 그죠? 예. 자, 요건 이제 계산해 보면 알죠. 그래서 자, 우리 또 계산식을 통해서 한번 접근해 볼게요. 자, 이제 예제가 있습니다. 기본 및 응용 문제. 그래서 극한값을 한번 계산해 보려고, 그죠? 딱 보니까 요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요거 당연히 발산이고요. 사 엑스제곱 요것도 당연히 x값이 계속 증가하면 얘는 알 수 없는 아주 큰 수로 가겠죠. 그죠? 이거 무한대분의 무한대 형태라는 얘기예요. 그죠? 어떻게 한다고요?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눈다. 그럼 이제 어떻게 나누면 돼요? 한번 나눠볼게요. 그래서 자, 분자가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고요. 분모는 사 엑스제곱 플러스 이니까 분모의 최고차항이니까 x로, x제곱으로 나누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럼 x제곱으로 나누고 얘도 x제곱으로 나누고 얘도 x제곱으로 나누고 얘도 x제곱으로 나누고 얘도 x제곱으로 나눠달라는 얘기지. 그죠? 그럼 얘는 이렇게 약분이 되니까 사가 될 것이고요. 얘는 자, x제곱분의 이가 될 것이고요. 얘는 삼이 되겠고요. 얘는 자, 요게 이렇게 약분이 되니까 x분의 이 남아가지고 이 나누기 x가 되겠고요. 얘는 자, 마이너스 일 나누기 x제곱 일 나누기 x제곱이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됐고, 이때 자, x가 무한대로 무한히 접근하게 되면 무한대로 이제 커진다는 얘기죠. 자, 이럴 경우에는 아까 우리가 이거 기억하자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요 x분의 일의 이런 형태의 함수는 다 어디로 간다고? 이게 영으로 간다고, 영으로. 그죠? 예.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서 자, 얘 영으로 가는 것이고, 그럼 x분의 일이 영으로 가니까 당연히 x제곱분의 일도 당연히 어디로 가겠어요? 이것도 영으로 가겠지. 얘도 영으로 가겠고, 그죠? 그럼 결국 남는 건 뭐예요? 사분의 삼만 남았잖아, 그죠? 그래서 이렇게 사분의 삼을 자, 이렇게 이제 공식을 유도해서 계산해도 되는데, 앞에서 잠깐 봤듯이 이게 지금 분자랑 분모의 자, 차수가 똑같지 않습니까? 그럼 볼 것도 없다는 얘기예요. 정답은 그냥 요 사분의 삼이 된다는 얘기지. 이해되죠? 예. 그럼 오른쪽에 자, 이제 반가로 이번에 자, 요 문제 한번 보죠. 얘는 지금 이제 루트가 있네, 루트, 그죠? 예, 그래서 자, 분모가 x제곱 플러스 오엑스고요. 분자는 이엑스 마이너스 이네, 그죠? x가 무한대로 간대요. 그럼 얘도 이제 무한대죠. 얘도 자, 이제 루트가 있을 뿐이지 x제곱이랑 오엑스 당연히 이거 무한대 함수니까, 그죠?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라고 바로 직관적으로 알 수 있죠, 그죠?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요? 무한대분의 무한대일 경우에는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누라고 했었죠. 근데 분모가 지금 루트야, 그죠? 그럼 분모가 루트니까 루트 안에 지금 최고차항은 x인데, 자, 루트 안에가 x니까, 그죠? 루트 밖으로 나오면 x가 되겠네, x, 그죠? 그럼 결국 이제 뭐로 나눠야 된다는 얘기예요? x로 나눠야 된다는 얘기지, x, 그죠? 예, 그래서 이엑스 마이너스 일 분의 자, 루트 x제곱 플러스 오엑스니까 자, 분자 분모를 자, 분모의 최고차항인 루트 x, 즉 x로 나눠주는 거죠. 그럼 얘 x로 나누고 얘도 x로 나누고, 그죠? 그럼 얘도 x로 나누는데 x로 나눈다는 얘기는 자, 얘는 자, 루트 x로 나눈다는 얘기니까, 그죠? 그러면 이제 다시 이렇게 정리하면 x제곱 나누기 x제곱 플러스 오엑스 나누기 x제곱 이렇게 되겠다, 그죠? 자, 그럼 이제 얘부터 정리 이렇게 어, xx 이제 약분이 되니까, 그죠? 요거 이가 되는 것이고, 얘는 마이너스 x분의 일, 그다음에 얘는 일, 그다음에 자, 얘는 얘 지워지고 x 하나 남아서 오 나누기 x가 이렇게 되겠네, 그죠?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됐습니다. 그럼 x 이제 무한대로 가니까 우리 x분의 일 함수는 이게 영으로 간다고, 영으로, 그죠? 그럼 얘 영이야. 이거 영이고, 그죠? 얘도 영으로 가겠죠? 그럼 뭐만 남았어요? 루트 일분의 이가 남는데 루트 일은 일이니까, 그죠? 그럼 정답은 이렇게 이가 된다는 사실이죠. 예, 쉽게 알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그럼 이제 이렇게 이제 영분의 영꼴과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자, 함수의 극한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자, 봤는데 한번 정리해 봅시다. 한번 기억해 보세요. 그래서 영분의 영꼴은 만약에 분자 분모가 모두 다항식일 경우에는 자, 이 영분의 영꼴은 키포인트가 뭐라고요? 분모를 없애야 돼. 분모를 없애는 방법은 뭐밖에 없어요? 그렇죠. 약분밖에 없지, 약분. 그죠? 그러니까 다항식일 경우에는 인수분해를 한 다음에 약분하는 것이고, 자, 분자의 분자나 분모에 근호가 있는, 자, 무리수가 있을 경우에는 얘를 유리화를 한 다음에 약분하는 게 키포인트라는 거를 자, 아까 우리가 이제 예제를 통해서 한번 확인했었고요. 자, 두 번째는 이제 무한대 분의 무한대꼴, 그죠? 자, 이런 함수의 극한은 어떻게 계산한다? 자, 얘는 자, 일단 x분의 일, 그죠? 요거 기억나죠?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x분의 일이 얘가 극한값이 영이기 때문에 요 형태를 활용하기 위해서 자, 어디에?
분모에 분모에 최고차항으로 나눠가지고 자, 이런 형태를 이용했었어요. 그죠? 그러면 형태 이제 세 가지가 나온다고 해서 자, 분자 분모의 차수를 비교했을 때 이게 같다 라고 하게 되면 자, 그 최고차항의 계수의 비로 자, 쉽게 극한값을 계산할 수 있었고, 만약에 분모가 더 크다 그러면 이제 이런 형태가 되는 거니까, 그죠? 이 영이 되는 것이고, 반대로 분자가 차수가 더 높다고 하게 되면 발산되는 형태라는 거를 쉽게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이 두 가지 형태, 자, 영분의 영꼴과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그죠? 자, 요 두 개의 함수의 극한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자, 요 접근하는 툴을 잘 기억하시면서 요 내용 잘 정리해 주시고요. 그럼 이제 우리 형태가 총 네 개가 있었는데, 자, 이번 시간에는 자, 뭘 배웠냐면 여기를 배웠고요. 그럼 이제 다음 시간에는 자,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그 다음에 무한대 곱하기 영, 예, 요 꼴의 자, 함수는 극한값을 어떻게 접근하는지 요 내용을 다음 시간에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고 여기까지 키위 수학이었습니다.